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가 된 여자입니다. 살다 보면 쉽지 않은 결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 가끔씩 오잖아요. 그럴 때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고 그에 따른 결과도 모두 떠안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과거에 겪었던 일은 제가 조금 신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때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눈이 번쩍 떠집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고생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신중하게 결정하길 바랄게요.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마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저는 남편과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20대 중반에 결혼을 했는데 또래 친구들은 취업 준비하고 공부할 동안 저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도 학교를 다니고 있긴 했지만 그때의 남자친구가 너무 좋기도 했고 연애도 오래 한 편이었기에 결혼을 지체할 이유가 없었어요. 남편은 번듯한 직장인이었고 저는 학생이었지만 가족들은 저희의 결혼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결혼을 하고 학교를 다니며 졸업을 했고 직장도 구했거든요. 사실 남편이 지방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이 보면 일주일에 한 번 보고 적게 보면 한 달에 한 번 봐요. 그러다 보니 서로의 시간도 많고 취업 준비할 시간도 넉넉해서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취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자주 못 봐서 그런지 더 애틋하고 만날 때마다 신혼부부 같았어요. 다들 저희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따가운 눈초리로 봤지만 이렇게 잘 사는 모습을 떳떳하게 보여주니 금방 사그라들더군요. 아무튼 저희 부부는 맞벌이와 동시에 나름의 주말 부부의 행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결혼에 대한 만족감이 높았던 이유는 하나 더 있었어요. 바로 시집살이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이 어렸을 때 일찍 돌아가셔서 시아버지와 시누이만 있습니다. 그런데 시누이도 결혼을 일찍 해서 남편과 분가를 하고 있다고 했고 시댁에는 시아버지 혼자 살고 계십니다. 시아버지가 특히 저에게 너무 잘해주셨어요. 저를 정말 딸보다 더 딸같이 여겨주시면서 항상 웃으시며 뭐든 칭찬해 주셨거든요. 제가 나이도 어리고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을 때 시아버지는 늘 인자한 웃음을 지으시면서 항상 저에게 괜찮다고 잘할 수 있다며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시댁이 점점 편안해졌고 남편이 지방에 내려가 있을 때 혼자 시댁에 가서 시아버지 말동무도 많이 해드렸죠.
시아버지와 같이 밥을 먹고 이야기도 하다 보니까 점점 친해졌습니다. 시아버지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대화도 너무 잘 통하고 공감대도 잘 맞더라고요. 확실히 남편의 아버지라서 그런진 몰라도 말이 끊길 새도 없이 하루 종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하니 안 그래도 혼자 계시는 아버지가 걱정이 되었는데 제가 이렇게 말동무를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남편이 없을 때 혼자 집에 있으면 심심했는데 시아버지와 대화를 오래 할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항상 밥을 혼자 먹는 게 싫었는데 시아버지와 같이 먹으면 너무 기분 좋게 밥을 먹게 되는 거 있죠? 그래서 한동안은 아예 퇴근을 시댁으로 했습니다. 저희 집과 시댁은 거리가 꽤 있어서 차 타고 1시간을 넘게 가야 했지만 그래도 시아버지를 뵙기 위해서 그 정도는 괜찮았어요. 다들 주위에서 저보고 시댁과 친해서 좋겠다고 했고 부러움을 많이 샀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들 제 결혼을 많이 칭찬해 주었어요. 그런데 얼마 뒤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저희 집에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바로 시아버지가 쓰러지신 거였어요. 저는 전혀 알지 못했는데 시아버지가 당뇨가 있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한마디도 없으셨다가 쓰러지시고 병원에 가서 알았습니다. 병원으로 급히 달려가서 보니 의사가 이제 당뇨를 제대로 치료를 해야 한다고 했답니다. 약도 제때제때 먹고 병원도 주기적으로 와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했죠. 가족들 전부 다 몰랐던 시아버지의 당뇨 때문에 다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시아버지한테 왜 그동안 말하지 않았냐고 나무랐지만 착하신 시아버지는 저희가 괜한 걱정할까봐 그랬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괜히 간병인을 부르면 돈도 들고 불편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희 부부와 시누이는 고민했죠. 앞으로 시아버지를 모시고 병원도 왔다 갔다 해야 하고 시댁에서 챙겨드려야 하는데 누가 할지 말이죠. 셋이 모여 회의를 하고 있는데 시누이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절대 할 수 없다고요. 지금 자기 남편과 임신을 계획하고 있고 살고 있는 집이랑 시댁이랑 너무 멀어서 안 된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간병을 부탁하더라고요. 저와 시아버지가 워낙 친하고 각별한 사이니까 해줄 수 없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 말에 저희 남편은 무슨 소리야. 와이프가 왜 아버지 간병을 해? 간병인 부를 거야. 라고 했습니다. 거기다가 시누이는 간병인 부를 돈은 있고 아빠도 친한 사람한테 도움받는 게 더 마음 편할 거야. 라고 했죠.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시아버지 간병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말이죠. 남편과 시누이는 투닥투닥하며 싸우고 있었고 저는 아무 말 없이 고민을 하다가 끝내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간병을 하기로 말이죠. 지금까지 알고 있는 시아버지는 저에게 친아버지와도 같은 사람입니다. 저와 대화도 자주 하고 잘 맞아서 간병하기 수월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퇴근하고 매일같이 시댁으로 갔기에 간병을 해도 별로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했죠. 제가 먼저 시아버지 간병을 하겠다고 말을 하니 남편은 말렸습니다. 자기가 간병인을 붙일 테니 간병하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저와 시누이 둘이서 동시에 간병을 하겠다고 하니까 남편은 결국 물러섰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에게 가서 제가 간병을 하겠다고 했죠. 시아버지는 제 손을 잡으시며 고맙다고 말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때가 제가 인생에서 가장 잘못 선택한 결정이 아니었나 싶네요. 이제 시아버지가 병원에서 퇴원을 하시고 집과 병원을 왔다 갔다 하며 본격적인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가 저희 부부에게 그러더라고요. 저와 남편이 살고 있는 집을 팔고 시댁으로 들어오라고 말이죠. 저희 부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솔직히 저희 집과 시댁이 거리가 꽤 있어서 제가 많이 불편하긴 했어요. 그리고 댁에 혼자 계시다가 또 쓰러지실 수도 있으니 제가 항시 옆에 있어야 하기도 했고요. 남편은 안 된다며 제가 고생한다고 말렸지만 제가 그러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가 지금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댁을 제 명의로 바꿔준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돌아가면 이 집은 저희 집이 될 테니 집을 팔고 들어오라고 하셨죠. 저는 시아버지의 말을 따라 집을 팔고 짐을 시댁으로 다 옮겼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댁에 남는 방에서 살게 되었죠. 남편은 지방에서 집으로 올라올 때마다 이제 시댁으로 오게 되었고 저는 시댁에서 출퇴근을 하는 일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아버지 간호를 하면서 살게 되었어요. 남편은 늘 제 걱정을 한다고 매일같이 전화를 하고 연락을 했지만 초반엔 간병도 쉬웠어요. 시아버지가 늘 척척 잘하시고 제가 일부러 신경 안 쓰이게끔 알아서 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맘 놓고 편안히 간병을 하고 같이 살았습니다. 며느리 노릇도 열심히 했고 간병인 노릇도 나름 열심히 했죠. 그런데 이게 몇 달이 지나다 보니까 점점 시아버지가 변하시는 거 있죠? 당뇨가 점점 심해지는 건지 원래 혼자 잘하시던 게 이제는 제가 없으면 아예 하지 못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누워 계셨고 제가 없으면 손 하나 까딱할 수 없게 되셨죠.
혹시라도 병이 더 악화되어서 그런가 싶었는데 의사 선생님의 말로는 점점 건강해지고 있대요. 그런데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아기같이 행동하시는 시아버지를 보니까 조금 당황스럽긴 했습니다. 간병인 생활 몇 달 만에 본격적인 간병인이 되고 말았죠. 그런데 시아버지가 점점 저를 대하시는 게 과감해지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서로 몸터치도 없고 대화만 하면서 지냈고 정말 간병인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제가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제 옆에 오시더니 제 무릎 위에 얼굴을 올리고 눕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같이 TV를 보는데 정말 소름 끼치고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주방에 가는 척 일어났어요. 솔직히 그때 조금 무서웠어요. 점점 저와 거리를 좁혀가고 저를 며느리 이상으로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간병을 하러 시아버지 방에 들어가는 것조차 무서웠고 혹시 매일 밤마다 제 방에 들어오실까봐 잘 때도 방문을 잠그고 잤어요. 정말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웠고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오늘은 시아버지가 어떻게 하실까 두려운 상상을 하면서 잠에서 깨야 했죠. 그런데 이런 일이 저와 시아버지가 단둘이서 집에 있을 때만 그러셨어요. 남편이 집에 오면 태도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남편은 집에 돌아오면 제가 그동안 힘들었을 거라며 자기가 시아버지 간병을 해줘요. 저는 남편이 돌아오는 날에 쉬는 거죠. 그런데 시아버지가 남편이 오면 다시 혼자 척척 잘 해내세요. 혼자 스스로 다 해서 남편이 할 일이 없습니다. 정말 당황스럽고 놀라울 따름이죠. 그래서 남편은 시아버지가 그렇게 행동하니 제가 간병을 할 때도 당연히 그런 줄 알아요. 그러다 보니 제가 이런 일을 당하고 있다고 말을 꺼내기도 힘들었고 혹시나 저 때문에 부자 관계가 흐트러질까봐 걱정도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정말 한심했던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그러다 보니 매일같이 남편이 집에 돌아오기를 기다렸고 시댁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불행 중 다행으로 저희 부부에게 좋은 소식이 생겼어요. 바로 제가 임신을 했습니다. 항상 간절히 바라고 있었는데 임신을 드디어 하니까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걱정되었던 것이 시누이가 저보다 더 일찍 임신 준비를 하고 있었고 몇 년째 시도를 하고 있는데 임신이 안 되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제가 시누이보다 임신을 먼저 하니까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시누이도 저한테 축하한다고 말은 해주었지만 그래도 여자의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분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굉장히 기뻐하면서 날아다녔고 저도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쁘더라고요. 남편은 임신하면 아버지 간병을 하면 안 된다고 당장 집을 구해서 나가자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저는 너무 기뻤어요. 당장이라도 시댁에서 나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시아버지와 시누이가 뜯어 말렸습니다. 시아버지는 며느리 아니면 간병 안 받겠다고 했고 시누이도 간병 힘들지도 않는데 그냥 시댁에서 살라고 했죠. 다들 저희가 시댁을 떠나는 걸 엄청나게 말리는 거 있죠? 그리고 시아버지가 스스로 자기 입으로 어차피 나 혼자 잘하니까 간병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살아 라고 했습니다. 결국 저희는 울며 겨자 먹기로 시댁에서 살게 되었죠. 그런데 임신 초반에는 배도 덜 나오고 몸이 무겁지 않아서 간병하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제가 임신을 해서 그런지 정말 시아버지가 스스로 잘하셨습니다. 제가 할 일이 별로 없었죠. 그런데 이게 임신 5개월, 7개월 점점 늘어나니까 너무 힘든 거 있죠? 조금만 무리해도 배가 단단해지고 허리에 통증이 와서 간병한다고 오래 앉아있으면 너무 힘들었습니다. 배도 너무 불러오고 옆에서 도와주는 남편도 지방에 내려가고 제 옆에 없으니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시아버지까지 돌봐드려야 하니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제 몸 하나 간수하기도 힘든 상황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원래 남편이 집에 올 때 항상 제 배를 만져주면서 자요. 그런데 그날은 남편이 지방에 있는 날이었고 제 방은 문을 잠그고 자서 아무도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순간 너무 무서워서 눈을 뜨고 옆을 보는데 정말 충격적인 사람이 있더라고요. 바로 시아버지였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비명을 미친 듯이 질렀어요. 그런데 시아버지는 오히려 태연하게 행동했습니다. 정말 그때의 공포는 말로 형용할 수 없었어요. 시아버지는 잠궈진 방문을 젓가락으로 쑤시면서까지 들어왔고 너무 무섭고 두려웠어요. 제가 그렇게까지 기겁을 하고 당장 나가라고 하니까 시아버지는 방으로 돌아가시더라고요. 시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이 집에서 탈출하고 싶었습니다. 남편이 집에 돌아오면 이제는 제대로 말을 해야겠다 싶었어요. 그동안 제가 남편한테 겪었던 것을 말하면 남편이 자신의 아버지를 모욕했다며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낼 것이 두려워 말을 못했던 것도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버려질까봐 무서웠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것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시아버지 곁을 떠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필 그때 남편이 집에 들어오는 시기가 점점 미뤄졌습니다. 일이 너무 많이 생겨서 평소에는 늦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오던 사람이 이번에는 한 달이 더 지나서 오게 되었죠. 그동안 저는 시아버지 옆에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피하고 기겁해도 시아버지는 아랑곳하지 않고 제 옆으로 오셨고 저에게 이상한 말과 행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주었죠. 그리고 거기다가 몸까지 움직이면서 간병까지 하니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거기다가 남편까지 집에 오지 않으니 미칠 노릇이었죠. 그런데 이게 결국 병이 된 건지 제가 유산을 하고 말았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로는 아기의 심장이 뱃속에서 멈춘 것 같다고 했죠. 만삭이어서 정말 조심해야 했었는데 스트레스 때문에 유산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병원에서 주저앉아 오열을 했어요. 아이를 낳을 생각에 얼마나 기대에 부풀었는데 이렇게 하늘나라로 가게 되니까 미치겠더라고요. 이 소식을 듣고 남편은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유산을 하게 되었는지 말했어요. 그러면서 그동안 시아버지한테 당했던 모든 일에 대해 다 말했죠. 그리고 가족들 앞에서 간병을 하지 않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누이는 제 말에 새언니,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요? 애는 다시 임신할 수 있지만 아버지는 병 더 악화돼서 돌아가시면 끝이에요. 간병을 하셔야죠. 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은 시누이 말에 화가 머리끝까지 났는지 결국 시누이 뺨을 내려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시아버지와 시누이한테 말을 했어요. 당신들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아버지가 제일 쓰레기예요. 어떻게 며느리한테 그런 짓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아버지는 차라리 없는 게 나아요. 죽든 말든 저는 상관없어요. 다신 오지 않을 거니까 연락하지 마세요. 이 말을 하고 저를 데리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그동안 몰라서 미안하다고, 왜 말을 안 했냐고 하면서 말이죠. 저를 보면서 울며 말하길래 저도 눈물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둘 다 안으면서 펑펑 울었어요. 남편은 자신이 가장이 될 자격이 없다고 자책했고 저는 그동안의 서러움이 다 씻겨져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짐을 싸고 바로 지방으로 내려갔어요. 남편이 일하는 곳으로 가서 다시 새로 시작했습니다. 저는 원래 일하던 곳에는 사표를 쓰고 그곳에서 남편이 버는 돈으로 생활했어요. 남편은 저한테 일하지 말고 집에서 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아주 작은 방에서 시작했지만 심적으로 너무 편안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시댁과 연락을 아예 끊었어요. 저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기 전까지는 연락을 하지 않겠다고 했죠. 그리고 그렇게 몇 년을 살았습니다. 시아버지와 시누이와 연락은 전혀 하지 않았지만 궁금하지도 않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몰랐죠. 이제 기억 속에서 과거가 조금씩 잊혀져 가니까 저희 부부에게 좋은 소식이 하나 더 들려오더라고요. 바로 제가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유산을 하고 임신을 하는 게 힘들다고 들었는데 다행히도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남편의 살뜰한 보살핌 아래에서 임신을 열심히 하고 있었죠. 그런데 임신하고 몇 개월 뒤에 몇 년 만에 시누이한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연락이 오자마자 하는 말이 대뜸 자기 병간호 좀 해달라는 말이었습니다. 자기가 지금 허리가 파열이 돼서 병원에 입원 중인데 병간호 해줄 사람이 없대요. 남편은 일하고 있고 간병인은 너무 비싸다고 하면서 양심도 없이 저한테 병간호를 해달라고 합니다. 남편은 지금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 이런 말을 지껄이고 있으니 화가 머리끝까지 났나 봐요. 그래서 시누이한테 욕을 한 바가지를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로 시누이한테서 계속 연락이 왔는데 다 무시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인연을 끊으니 저도 마음이 편했는지 기분 좋게 아이를 출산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예쁜 딸을 얻게 되었고 지금은 3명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이제 딸도 나이가 많이 들어서 저와 친구 같은 사이가 되었답니다. 지금은 너무 행복하고 과거가 생각나지도 않아요. 평생 시댁과 연락을 하고 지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가족들 말고 저를 선택해 준 것이 너무 감사하네요. 남편은 저희 딸에게도 너무 잘하는 아빠지만 저에게도 너무 살뜰해요. 결혼 하나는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되는 선택 하지 마시길 바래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